어, 비타민 비 나인, 즉 엽산에 대한 임상 요약을 하겠습니다. 어, 엽산은 어, 비타민 B 복합체의 필수 성분입니다. 그 천연, 천연 형태의 엽산은 folate이고요. 합성 형태의 엽산은 folic acid라고 하고요. 활성형인 경우는 L-methyl folate 형태가 있겠습니다. 엽산은 보통 세포 성장과 분열에 중요하고요. 메틸화 과정에 있어서 디엔에이 합성에 관여해서 결핍될 경우 이제 거대 적아구성 빈혈을 유발하기도 합니다. 어, 이 또한 엽산은 임신 중 필수적이고 신경관 결손 및 수모 세포종의 위험성을 줄이기도, 줄이기 위해 복용되기도 합니다. 어, 고용량의 복용 같은 경우, 즉 일일 오 밀리그램 이상의 복용은 분만 시에 호모시스테인 수치를 감소시키고 임신 합병증을 완화시키는 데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또한 엽산은 다낭성 난소 증후군의 여성의 대사작용에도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어, 건강한 남성이 엽산을 많이 섭취할 경우 정자 내 염색, 염색체 이상을 또 감소시킨다고 해요. 어, 또 일부 연구에서는 엽산 복용이 어, 심혈관 질환의 사망 위험인 호모시스테인 수치를 낮추, 낮추고 흡연자의 경우 어, 혈압 강하제와 병용할 경우에 또한 이제 호모시스테인 수치가 이제 감소되었다고 합니다. 어, 엽산 복용이 노인의 인지 능력을 향상시키는 것으로 알려져 있고요. 따라서 알츠하이머 환자의 경우 콜린 에스테라제 억제제의 반응을 향상시키고 인지 능력 및 염증성 마커를 이제 개선한다고 합니다. 어, 엽산 영양제의 복용이 혈중 엽산 수치를 이제 증가시키는지에 대해서는 이제 제한된 연구 결과만 존재하는데요. 엽산과 어, 비타민 비십이, 즉 코발라민을 병용하면 혈중 호모시스테인 농도를 감소시키고 다발성 경화증 환자의 빈혈을 어, 이제 개선, 아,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또한 항정신성 치료제와 엽산을 이제 병용하게 되면 정신분열증 환자의 증상이 또 호전의 결과도 볼 수가 있다고 합니다. 어, 혈중 엽산 수치가 증가하면 유방암과 췌장암의 위험이 또한 감소, 아, 감소한다고 합니다. 어, 엽산은 이제 길항작용을 통해서 류마티스 관절염에 주로 사용되는 메토트렉세이트의 부작용을 이제 줄일 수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어, 과다한 엽산 복용이 비타민 비십이, 즉 코발라민의 결핍 증상을 은폐할 수도 있기 때문에 어, 이 점은 좀 주의를 해야 되겠습니다. 어, 섭취 가능한 음식으로서는 곡물, 간, 콩과식물, 즉 특히 검은콩, 감자, 브로콜리, 쑥, 시금치, 메추리알, 딸기, 사과, 키위 등이 있겠습니다. 어, 사용 목적으로서는 어, 알츠하이머병, 우울증, 심혈관계 질환, 암 예방, 신생아 신경관 결손 예방이 있겠고요. 어, 작용 기전으로서는 엽산이 바로 메틸화 과정의 조효소로서 활성, 어, 작용합니다.
어, 대표적으로 혈중 엽산 농도가 낮은 경우에는 어, 심혈관계 질환 및 일부 암의 위험 증가와 관련이 있고요. 혈중 엽산 농도가 높은 경우 엔케이세포의 세포 독성을 이제 감소시킬 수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부작용으로서는 과다 복용으로 인한 독성 위험 있을 수 있겠, 있겠고요. 메스꺼움, 알레르기 반응이 있습니다. 금기사항으로서는 항경련제가 바로 엽산과 병용 시에는 그 효능이 이제 떨어지는 걸로 알려져 있고요. 녹차와 홍차는 엽산의 흡수를 이제 저해한다고 합니다.